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때와 보존되지 않을 때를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별하여서 설명하는 것이 이번 단원의 목표입니다. 자, 일과 에너지입니다. 물체에 힘이 작용하여 물체가 힘의 방향으로 이동하였을 때 조건이 두 개죠. <clears throat> 물체에 작용한 힘이 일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이때 힘이 한 일은 바로 힘의 크기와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바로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인데요. 이렇게 방향을 고려하기 위해서 내적곱, 스칼라 프로덕트라고도 합니다. 스칼라 곱이라고도 하고요. 내적곱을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리학 1에서는 주로 이 둘의 방향이 거의 일치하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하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물체가 일을 받았다는 것은 어떤 것을 뜻할까? 자, 그림과 같이 질량 M에다가 R자 힘 F입니다. 중요한 말은 R자 힘이라는 거죠. R자 힘 F를 받아서 거리 S만큼 이동하였다고 해봅시다. 일의 정의와 운동 제2법칙에 따라서 물체에 작용한 힘이 한 일은 바로 MAS와 같은데요. 자, 이때 중요한 것은, 주의할 점은 이때의 힘은 바로 R자 힘입니다. 그러니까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을 다 더한 R자 힘입니다. 이때 물체는 등가속도 운동을 함으로 EAS는 V제곱의 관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한 일은 2분의 1 mv제곱이 나오는데요. 자, 이때 2분의 1 mv제곱을 바로 물체의 운동에너지라고 합니다. 한번 적어봅시다. 보통 운동에너지는 이렇게 기호로 kinetic 에너지라고 해서 이렇게 적습니다. 2분의 1 mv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R자 힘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같습니다. 적어봅시다. 자, 이렇게 적어보세요. R자 힘이라고 해서 WR은 R자 힘이 한 일은 바로 변화, 델타라고 쓰죠. 그리고 운동에너지의 변화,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퍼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퍼텐셜 에너지는 우리가 영어로는 E, 그 다음에 포텐셜 할 때 P를 따서 이렇게 EP라고 표현을 하고요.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라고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입니다.
첫 번째 우리 교과서에는 그 중력 퍼텐셜 에너지와 그리고 탄성 퍼텐셜 에너지 이 두 가지를 배울 텐데요. 첫 번째로 중력 퍼텐셜 에너지입니다. 자, 지표면 근처에 있는 질량 M인 물체는 지구 중심 방향으로 크기가 mg인 중력을 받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을 한번 봅시다. 지금 그 높이 H인 곳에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의 운동 에너지는 얼마냐 하면 정지하고 있으니까 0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학생이 손을 놓게 되면 책은 mg라는 힘을 받아서 가속 운동을 하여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면서 바닥에 떨어지겠지요. 자, 그러면 바닥에 떨어지기 직전에 물체가 가지는 운동 에너지는 얼마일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방금 배웠던 R자 힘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 변화량과 같다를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물체에 작용하는 R자 힘이 오직 낙하하는 동안에 작용하는 R자 힘은 오직 중력뿐입니다. 따라서 중력이 한 일이 바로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입니다. 중력의 한 일은 크기가 mg, 힘의 크기가 mg이고 거리가 h이므로 mgh가 바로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입니다. 따라서 나중 운동에너지는 mgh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현상을 우리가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중에 운동에너지가 mgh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포텐셜 에너지의 관점에서 보자면 높이 h에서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가 바로 mgh만큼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낙하하면서 바닥에 닿았을 때 mgh라는 운동에너지가 나타난다로 봅니다. 따라서 바닥에 왔을 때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는 잠재된 것을 모두 썼기 때문에 바닥에서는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 중력 퍼텐셜 에너지가 바로 0입니다. 자, 이렇게 퍼텐셜 에너지가 0인 곳을 우리는 기준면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물체 같은 경우는 중력에 의해서 잠재되어 있는 것이 발휘되기 때문에 중력 퍼텐셜 에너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것을 보자면요. 이때의 mgh를 질량이 m인 물체가 기준면, 기준면이라고 하면 퍼텐셜 에너지가 0인 지점입니다. 기준면으로부터 h만큼 높은 곳에 있을 때의 중력 퍼텐셜 에너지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중력이 한 일을 퍼텐셜 에너지의 변화량과 한번 관련 지어 봅시다. 중력이 한 일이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이었죠. 그런데 이 운동 에너지가 변한 만큼 퍼텐셜 에너지는 반대로 변했기 때문에 중력이 한 일은 마이너스의 퍼텐셜 에너지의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처음에 퍼텐셜 에너지가 mgh고 나중에 0이기 때문에 이 변화한 양이, 이 변화한 양, 퍼텐셜 에너지의 변화한 양은 마이너스 mgh입니다. 따라서 앞에 있는 마이너스와 연결 지어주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플러스 mgh가 되겠죠. 자, 다음으로 탄성 퍼텐셜 에너지를 한번 배워봅시다. 그 탄성 퍼텐셜 에너지도 중력 퍼텐셜 에너지를 할 때와 같은 방식입니다. 이 지점을 그 늘어나지 않은 지점으로 보자면 훅의 법칙에 의해서 이때 작용하는 탄성력은 0입니다. 자, 물체가 X만큼 늘어난 곳에 있다고 합시다. 사람이 손으로 잡고 있어요. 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정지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의 운동 에너지는 0입니다. 사람이 손으로 놓았을 때 물체는 탄성력에 의해서 가속되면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할 것입니다. 이렇게 가면서 운동 에너지가 생기게 되겠죠. 그러면 이때 생긴 운동 에너지는 얼마일까요? 마찬가지로 R자 힘이 한 일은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라는 것을 통해서 구할 수 있겠습니다. 탄성력만이 작용하고 있으니까요. 탄성력이 한 일이 되겠죠. 탄성력이 한 일은 바로 이 그래프에서의 면적과 같겠습니다. 그래서 2분의 1 kx 제곱입니다. 힘이 세로축이고 그 다음에 길이가 가로축이잖아요. 그래서 밑변 x 곱하기 높이 kx 그리고 나누기 2를 해서 2분의 1 kx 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으니까 물체가 기준점으로부터 왔을 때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kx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 현상도 우리가 마찬가지로 잠재되어 있는 퍼텐셜 에너지의 관점에서 한번 봅시다. 나중에 운동 에너지가 2분의 1 kx 제곱으로 나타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x만큼 늘어난 지점에서 2분의 1 kx제곱이라는 만큼의 퍼텐셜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기준점에 왔을 때 2분의 1 kx제곱만큼의 운동 에너지로 발휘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에 따라서 이 지점에서의 퍼텐셜 에너지는 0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운동 에너지로 다 발휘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탄성력이 한 일은 운동 에너지의 변화란 것 같고, 아까 전에 중력할 때와 마찬가지로 이것은 퍼텐셜 에너지의 변화의 반대와 같습니다. 자, 여기서 2분의 1 kx제곱을 바로 탄성 퍼텐셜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이와 같이 마찰이나 공기저항을 무시할 때 물체가 일을 받으면 그만큼 운동 에너지나 퍼텐셜 에너지가 커지게 되겠습니다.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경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운동 에너지와 퍼텐셜 에너지를 합한 것을 바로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먼저 적어봅시다. 운동 에너지 EK와 퍼텐셜 에너지를 합한 것을 바로 우리는 역학적 에너지라고 합니다. 아래쪽에 해보기 활동을 봅시다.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를 계산해보자. 질량이 1kg이고 중력 가속도는 계산하기 쉽게 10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저항은 무시합니다. 높이 2m에서의 퍼텐셜 에너지는 20.0이고요. 이렇게 mgh라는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면 이렇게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계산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운동 에너지도 2분의 1 mv 제곱으로 계산을 하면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역학적 에너지는 퍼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합한 거죠. 그래서 모두 합해보면 전부 다 20.0으로 나오게 됩니다. 물체의 퍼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각각 어떻게 변하는가? 높이가 낮아짐에 따라서 퍼텐셜 에너지는 감소하고 운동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자, 그리고 물체가 운동하는 동안 역학적 에너지는 일정합니다. 자, 그림과 같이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 높이가 H0인 곳에서 가만히 놓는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mgH0가 처음 그 H0라는 높이에 있을 때의 전체 에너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낙하하면서 mg라는 힘을 일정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높이가 H1에서 H2로 변하는 동안 속력이 V1에서 V2로 변했다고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물체의 운동에서는 중력만이 작용하는 운동이니까 중력이 바로 R자 힘입니다. 그래서 R자 힘이 한 일만큼 운동 에너지가 변하죠. 중력이 한 일이 요만큼입니다. 그리고 운동 에너지 변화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식을 각각 H1 지점과 H2 지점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식을 전개를 해봅니다. 1번 지점에서의 얘가 1번 지점에서의 퍼텐셜 에너지고 얘는 1번 지점에서의 운동 에너지니까 이 둘의 합을 표현하는 이 1번 얘는 바로 역학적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2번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입니다. 이게 지금 등호로 연결되어 있죠. 자, 따라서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중력만 받아서 운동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는 높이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게 보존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건을 잘 따져야 되겠죠. 바로 공기 저항을 무시할 때입니다. 이와 같이 퍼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서로 전환됩니다. 서로 딱 맞는 양만큼만 전환되기 때문에 그 합이 항상 일정하게 보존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합니다. 기호로 적으면은 역학적 에너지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 라고 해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런 기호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명제를 더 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력만 받아서 운동하는 물체, 중력만 받아서 물체가 운동할 때에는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용수철에 대해서도 똑같이 생각해 봅시다. A만큼 여기가 처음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위치 x1에서 x2로 변할 때 속력이 v1에서 v2로 변했다고 합시다. 이때도 물체에 작용하는 R자 힘이 탄성력밖에 없죠. 그래서 탄성력이 바로 R자 힘입니다. 그러니까 탄성력이 한 일이 곧 운동에너지의 증가로 나타납니다. 1번 지점, 2번 지점, 그리고 여기가 기준 지점이죠. 그래서 이때를 보면 1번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2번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가 같다로부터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왕에 하는 거 우리가 이것을 한번 증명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적분을 할 텐데 한번 봅시다. 여기를 우리가 원점, X축의 원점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이 방향을 X축의 플러스 방향입니다. 탄성력이 한 일을 구해봅시다. 이렇게 적어봐요. 그러면 우선 힘의 방향을 한번 봅시다. 힘의 크기는 KX인데요. 힘의 방향이 지금 플러스 방향의 반대잖아요. 따라서 이렇게 마이너스 KX라고 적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동한 거리를 dx라고 합시다. 이 왜 이렇게 하냐면 바로 그 힘이 계속 일정하지 않고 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변위가 x1에서 x2까지 변하죠. 이거를 이제 적분을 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2분의 1 kx 제곱에 x1에서 x2까지 변했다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2분의 1 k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니까 x1 제곱 빼기 x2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탄성력이 곧 R자힘이잖아요. R자 힘이 한 일은 바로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이 식을 잘 정리를 하면 바로 우리 교과서에 있는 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용수철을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마찰이나 공기저항이 없을 때 일정한 진폭으로 계속 왕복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운동을 우리는 용수철 진자라고 부릅니다. 아까 전에 중력을 할 때와 마찬가지인데요. 그 탄성력이 작용할 때, 그러니까 탄성력만 작용할 때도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추가 용수철에 매달려 있는데요. 20cm만큼 늘어나 있다가 추를 놓아요. 이때 평형상태라는 것은 퍼텐셜 에너지가 0인 지점, 즉 기준면인 지점입니다. 되었을 때 추의 속력은 얼마가 될까? 아래쪽 해설을 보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용수철이 20cm만큼 늘어났을 때 탄성 퍼텐셜 에너지, 우리가 한번 EP라고 적을 수 있겠죠. 이것은 2분의 1 kx 제곱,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줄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평형 상태로 되돌아가면서는 이 잠재되어 있는 퍼텐셜 에너지가 모두 운동 에너지로 변환되겠죠? 왜냐하면 평형 상태, 즉 용수철이 늘어나 있지 않은 상태까지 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2분의 1 mv 제곱이라는 식을 세우게 되면 속력은 2m/s가 되겠습니다. 확인하기 문제를 봅시다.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때 한번 볼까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것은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0. 그죠? 그런데 역학적 에너지라는 것은 운동 에너지와 K, 그죠? 운동 에너지와 퍼텐셜 에너지의 합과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근데 이거 지금 변화를 묻고 있는 거니까 나중 빼기 처음을 해야 되겠죠? 빼기, 더하기, 그 다음에 퍼텐셜 에너지 합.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 번째 괄호 항이 나중 역학적 에너지고, 그 다음에 요것이 처음 역학적 에너지입니다. 요렇게 묶으면 얘가 바로 운동 에너지의 변화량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요렇게 두 개를 묶으면 얘는 퍼텐셜 에너지의 변화량입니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퍼텐셜 에너지의 감소량은 무엇과 같은가 봅시다. 자, 전체 변화는 0인데 이 퍼텐셜 에너지가 감소했답니다. 그러면 운동 에너지가 같은 양만큼 증가해줘야 바로 합이 0이 나오겠죠. 정답은 운동 에너지의 증가량과 같다가 되겠습니다. 증가량과 같다. 자, 다음 페이지 50쪽을 봅시다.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는 운동을 알아봅시다. 잘 여러분들 예상했겠지만 마찰이나 공기 저항이 있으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습니다. 마찰이나 공기 저항을 받으며 운동하는 물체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습니다. 마찰이나 공기 저항으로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는 열 에너지의 형태로 전환됩니다. 역학적 에너지가 마찰이나 공기 저항 때문에 열 에너지로 전환되었기 때문에 바로 속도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거나 멈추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와 같이 마찰이나 공기 저항을 받으며 운동하는 물체는 역학적 에너지만 감소합니다.
역학적 에너지만 감소하고요. 이 에너지는 소멸되는 게 아닙니다. 역학적 에너지와 열 에너지를 모두 합하면요, 전체 에너지는 바로 보존됩니다. 역학적 에너지, 그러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역학적 에너지와, 이거 아닙니다. 열 에너지를 합하면 전체 에너지는 뭐 이렇게 일정하다, 보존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확인하기 문제 봅시다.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는 바로 열 에너지로 전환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힘 중에서 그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힘을 우리는 보존력이라고 부릅니다. 보존되게 하는 힘, 보존력이 되겠습니다. 역학적 에너지를 보존되게 하는 힘. 우리 교과서에서 오늘 배웠죠? 보존력은 주로 중력과 탄성력이 바로 보존력입니다. 그러면 그 중력과 탄성력이 아닌 힘들은 역학적 에너지를 보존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변화량이 0이 아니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힘을 보존되지 않는 힘이라고 해서 비보존력이라고 부릅니다. 뭐 오늘 이제 마지막에 배운 내용 중에서 뭐 공기 저항력이라든지 또는 뭐 마찰력이라든지 또는 우리 문제 상황에 주로 등장하는 장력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이 장력이 중력이나 탄성력 아니잖아요. 뭐 사람이 당기는 힘이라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비보존력에 해당합니다. 한 가지 관계식을 얻어볼 텐데요. 한번 보세요. 우리가 오늘 배웠던 것 중에서 제일 처음 배웠던 것을 떠올려 봅시다. 알짜 힘이 한 일입니다. 이 알짜 힘이 한 일이라는 것은 알짜 힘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을 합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힘을 합한 것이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바로 어떤 물체에 보존력이 작용한 보존력과 비보존력이 모두 작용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R자 힘이 한 일은 바로 보존력이 한 일과 비보존력이 한 일을 합한 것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배웠던 것을 통해서 보면 R자 힘이 한 일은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같고요. 그리고 보존력이 한 일, 예를 들어서 중력이 한 일이라든지 탄성력이 한 일은 바로 퍼텐셜 에너지의 변화량에 음수를 붙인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이 식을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우리가 정리했던 이제 이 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비보존력이 한 일은 이항을 해보면 되겠죠. 운동에너지의 변화량과 그 다음에 퍼텐셜 에너지의 변화량을 합한 것입니다. 이것은 곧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런 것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비보존력이 한 일은 그 계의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과 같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의 보존 단원을 배웠습니다. 수고했습니다.